닭, 닭을 키우시고 이렇게 할 예정이신가 봐요?
병아리 한 마리 났어.
한 마리요? 어, 되게 귀엽네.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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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귀엽다. 엄마 곁에 이렇게 계속 붙어 다니나 봐요.
예.
그죠?
음.
어, 보기 좋네요.
음.
예.
저, 저기는, 저 개는, 개는 유월에 왔다가 유월이, 유, 유월에.
자, 또 봅시다. 어머머. 유월에 와서 유월이, 예, 짖는 게, 예.
예, 저 개는, 저, 짖는 게 저 개는, 저 개, 개 이름은 조폭, 조폭.
조, 조폭.
음.
왜, 왜 조폭이 된 계기가 있어요?
닭을 막 잡아가지고, 그래서, 어, 그,
예, 예. 아, 닭을 좀 막 물었나 보네? 닭을 몇 마리나 잡았길래 그렇게 조폭이 됐나요?
한 열, 열 몇 마리 죽여.
열, <laughs> 열 몇 마리요? 어, 거의 조폭이 아니라 거의 살인자 아닌가요? <laughs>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어, 애들이 이렇게 다 아까는 밖에 나와 있던데 갑자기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이유가 뭐예요?
밤 되면 어두우면,
아, 이제 밤이 돼서 어두우면은 이제 본능적으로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습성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렇지.
오, 이게 은근히 애들이 좀 질서 있게 약간 행동을 하는 약간 그런 습성이 있구나.
음,
신기하다. 자, 와, 이거 나무가 예쁘네요. 화분이 예쁘네요.
음,
자, 이거는 과연 뭘까요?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음. 예, 계란 부화를 시켜가지고, 저기는 닭도 다 부화를 시켜서 키운 거거든.
아, 다 부, 부화를 직접 시키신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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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이제,
오, 이야, 이, 이 옷걸이로 이거 되게 잘하셨네.
어, <laughs> 밑에 이제, 여기 이제 계란을, 어, 이게 삼십구 도, 삼십팔 점 몇 도 맞추면 되는데, 원래는 닭이 체온이 높거든.
어, 네, 한번 봅시다. 아, 와, 따뜻하다. 되게 따뜻하네요. 네네. 그쵸.
어, 어.
되게 높죠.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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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온도를 맞춰가지고, 이십, 이십이 일 날이었나?
겨드랑이 이런 데 만져봐도 되게 뜨겁더라고요. 예, 예.
그 계란이 이제 보면 전부 다 청계알만 넣거든.
네네. 청계알이랑 그냥 알이랑 다른가요?
다르지. 청계알은, 어, 조금 작으면서 빛이, 푸른 빛이 조금 난, 난다고.
네네. 아, 지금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청계알 한번.
청계알이야, 지금.
어. 아, 좀, 좀 작구나.
어, 좀,
청결이. 아, 약간 좀 푸른빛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그, 일반, 일반 닭, 닭, 달 계란은 저 닭이 하루에 한 일곱 개, 여덟 개 놓거든.
음. 음. 아, 네. 하루에 일곱 개 나나요?
어, 일곱 개, 한 여덟 개 정도. 저 밑에, 밑에 또 천 개가 있거든.
네네.
그 천 개는 지금 세 개씩, 네 개씩 놓아.
아, 하루에. 네.
어, 그리고 이제 백봉 오골계.
네네.
완전 흰 닭인데, 오골계야.
음.
그 닭은 조그만해.
네네.
그 다음에 한번 보여줄게.
아, 알겠습니다.
어, 그, 음.
기대가 돼요. 그러면 이거는 부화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얼-
한 이십 일, 이십일 일 정도 되, 되니까 되면 병아리가 돼서 나올 거야.
네네. 네, 그러면 그 저 없을 때 병아리가 부화하는 그 순간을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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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아버지, 근데 복남이가 지금 안 보이는데.
복남이라는 개인데요.
어, 복남이요? 혹시 복남이 어디 있어요?